안녕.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laughs> 그럼 이제 내가 휴지가 되어 볼게. 하나, 둘, 셋, 얍. 펑! 휴지가 되었더니 머리가 아프네. 그럼 지금 너무 불같이 뜨거우니까 내가 소화기가 되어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얍, 얍. 자, 이제 내가 마음을 불태우러 수련회 장소에 한번 가볼게. 하나, 둘, 셋.
닭. 하나, 둘, 셋. 얍. 얍. 수련회에서 만나.
수련회 대신 부산 게임 박람회 가고 싶다 그랬지? 아빠는 거기 가. 엄마가 보내줄게. 그럼 되겠다.
엄마 왜 그러는데? 어? 엄마 왜 그래? 나 수련회 갈 거야. 아, 죽어도 갈 거야.